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크라샤 차 헤어지세요! 어반입니다. 이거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헤어지세요! <laughs> 이거 되게 좋아해서 <laughs> 자꾸 끼게 되는 건데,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제가 방금 일어났거든요. 방금 일어났는데, 뭐 항상 일어나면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모닝커피도 이렇게 한 잔 먹고 있죠. 그래서 모닝커피를 다 먹고 난 다음에는 오늘은 등이랑 팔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건데, 나가기 전에 영상을 하나 찍고 싶었단 말이야. 그래서 무엇으로 찍을까 하다가, 아, 이거 정말로 좋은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얻게 된 깨달음 중에 하나라고 할까. 그래서 사실 뭐 얼만큼 인생의 깨달음이란 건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더 이상 깨달을 게 없다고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일들을 하다 보면 일상에서의 그런 소소한 깨달음을 얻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이 그 깨달음에 대한, 그 소소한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듣고 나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인생에 있는 스트레스의 50%를 날릴 수가 있는, 와우, 내 스트레스의 50%를 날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듣고 나면 좀 약간 어메이징한 그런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일단은 근데 내 경험이니까 <laughs> 나한테만 그런 걸 수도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면, 일단은 저는 살면서 좀 스트레스 제어를 되게 잘하는 편이었어요. 저는요, 스트레스 제어를 굉장히 잘하는 편이거든. 그래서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야. 이거 있으면 사람이 미쳐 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나는 특히나 이런 것들을 잘 컨트롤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중점을 뒀던 것 같아. 그런 게 돼야지 뭔가 내가 목표를 했던 것도 좀 순항해서 나갈 수 있더라고. 근데 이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게 됐던 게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내가 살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적이 없거든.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커트를 되게 잘하는 편이란 말이야. 이렇게 이게 내가 보면 이게 잘 웃고 이런 편이잖아. 근데 사람들이 잘 웃고 그러면 선을 슬그머니 넘는 사람들이 그런 씹새끼들이 꼭 나와요, 그게. 그러면 나는 거기서 동작 그만 <laughs> 이렇게 해서 딱 잘라준단 말이야, 그게. 그럼 그 위로 안 넘어오거든. <coughs> 결국에는 송곳에 나왔던 대사대로 인간에 대한 그 존중은 두려움에서 나온다는 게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이게 좀 넘어오면 슬금슬금 탁 잡고 이제 동작 그만 이렇게 잘리는 걸 되게 잘했어. 그게 나보다 선임이라고 할지라도 그 위에서 나한테 할 수 있는 업무에 대한 지시를 그걸 넘어와서 쿠사를 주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얘기를 하는 편이었거든. 그래서 이런 걸 잘 커트한 편인데, 문제는 유튜브를 하니까 야, 이 개나 소나 말이나 전부 다 이제 나한테 이제 린치를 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피할 수 없는 유튜버의 숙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린치, 집단 린치, 악플과 다구리를 계속 겪었고 지금도 당하고 있는데, 근데 유튜브 내가 1년, 2년 차랑 3년, 4년 차가 확실히 달라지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제 실생활에서 저한테 그렇게 선 넘는 사람이 많지가 않거든요. 선 넘는 사람들의 80% 이상은 오히려 여자였단 말이야. 85%는 여자였던 것 같아. 남자들끼리도 이게 선 넘다가도 그냥 이게 쫑크 주면 이게 여기서 딱 하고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것들 유튜브에서 다 겪었어. 그리고 내 유튜브 라방을 본 사람 알겠지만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감정적인 인간이거든. 그래서 내가 암만 봐도 이거 우리 엄마 닮은 것 같아. 우리 엄마 닮은 것 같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그래서 뭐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 뭐 감정적인 남자는 아닌데, 근데 한 번씩 술 처먹고 나면 그 악플을 보면 부들부들 할 때가 있더라. 그래서 내 유튜브를 초창기 때부터 본 사람은 알겠지만 보통 내가 술 먹고 나면 싸워요. <laughs> 제가 술 먹고 나면 보면 인연이 이래서 그걸로 이제 엄청 싸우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 중에서 싸움이 굉장히 크게 간 적도 있었고 <coughs> 굉장히 많이 싸우게 되는데, 그걸 싸우게 되니까 결국에는 깨달음을 얻게 된 게 그거야. 내가 이런 하찮은 인간들 때문에 화를 냈단 말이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싸움 중에서도 단순히 악플로 싸우는 게 아니라, 야, 이 게이 새끼야, 니 연락처 좀 까보라고 그래갖고 진짜 연락처 까고 <laughs> 전화하고 진짜 그렇게 싸운 적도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그렇게 싸운 적이 여러분들 뭐 한 5번은 되는 것 같아. <laughs> 근데 문제는 그렇게 연락처 까가지고 야 이게 뭔데 뭐 이 새끼야 이렇게 싸우다 보면 어떤 걸 알게 되냐면 그 사람의 인생을 알게 되거든. 그 사람의 인생. 왜 카카오 스토리만 봐도 이 사람이 뭐하는 놈인지 알게 되잖아. 뭐하는 놈인지 알게 되잖아. 그러다 보면 짜증이 나가지고 결국에는 뭐 이게 만나자, 얘기하자, 죽을래 뭐 이런 식으로 되다가 이제 결국에는 그 현피의 장까지 마련이 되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마지막은 또 어떻게 끝나냐면 진짜 마지막 현피까지 갈 뻔한 적이 있었거든. 그 사람도 나름 운동을 한 놈이었고, 근데 나도 방구석 섀도우지만 약한 사람은 아니란 말이야. 야, 그래 한번 뜨자. 근데 내가 한마디 했어. 근데 너는 뭐 그렇게 당당하냐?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말하니까, 야, 네가 맨 처음에 내 유튜브, 그 사람은 악플 아직도 기억나거든. 내 옛날에 내 유튜브 썸네일은 내 얼굴을 썼단 말이야. 내 얼굴을 놓고 나왔는데 그 새끼가 뭐라고 달았냐면, 와 진짜 토 나오게 생겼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날따라 술 마시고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laughs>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뭐 내가 토 나오게 생겼다고. 야, 이씨, 우리 엄마 나보고 잘생겼다고 얘기하는데 막 이게 결국에 그게 트리거가 되더 이렇게 싸우게 되는데, 근데 그 사람이랑 결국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제가 그런 댓글을 달았습니까? 갑자기 공손해지는, 급 공손해지는 거 있잖아. <laughs> 그러더니 제가 요즘 회사에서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다음부터 그러지 마요. 다음부터 그러지 마요. 이러고 끊었단 말이야. 끊고 끝났어. 끝났어. 근데 실제로 이게 막 진짜 연락처 따고 이 개 시발로만 개발로만 이렇게 하다 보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끝나게 돼, 이게. 그러면서 알게 되잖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보고 나면 진짜로 별 볼 일 없더라고. 우리가 나를 그냥 자기 감정 쓰레기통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태반인 거야, 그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인생이 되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냐? 그렇지도 않아. 잘 나가는 놈들이든 뭐나 아니고 그걸 떠나가지고 일단은 씨, 그 존나 씨 악플 들으면 존나 개빡돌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사람들을 계속 내가 만나게 되잖아. 만나게 되다 보니까 깨달음을 얻게 된 거야. 왜? 내가 직접 눈으로 목도한 나를 그렇게 화나게 했던 사람들의 그 실체를 내가 눈으로 보고 나니까 정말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니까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말없이 그냥 임펠다운 보냅니다. 그냥. 그러다가 싸우다가 뭐 얘기하면 네, 선생님 말이 맞습니다. 그 임펠다운 보내고 <laughs> 그냥 싸울 일이 없게 되는 거야. 정말로 신기한 게 그 다음부터 그런 것들을 내가 깨닫고 나니까 화가 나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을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겪는 스트레스의 대부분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거고 사람한테 오는 거잖아, 사실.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빡치게 한 사람들을 한번 주도 면밀하게 그 사람들의 인생에 들어가서 알아봐봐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러면 그 사람들 중에서 절반 이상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일 거란 말이야. 적어도 절반 이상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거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눈으로 계속 확인하게 되면 나중에 어떤 현상이 오게 되면 나처럼 아, 이런 놈한테 내가 화를 내고 있었구나. <laughs> 이런 하찮은 애 때문에 내가 힘들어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 시점에 와. 그래서 내가 하나 확실하게 말하고 싶은 게 여러분 인생 힘들게 하는 사람들 이렇게 쭈루룩 한번 적어봐봐. 지금 당장은 뭔가 거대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사람 한 번 더 친해져봐. 그 사람의 인생에 파고 들어가봐. 그렇게 알게 되면 그 사람들을 약간 내가 말한 것처럼 동정의 시선이라 아니면 혹은 야, 별 볼 없는 놈이구나. 그 중에 절반은 그렇거든, 적어도. 그걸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적어도 인생의 절반 이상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도 이게 굉장히 신기했거든, 유튜브를 하면서. 왜냐하면 나는 내 주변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적이 없었고, 그리고 크게 선 넘는 사람도 없었고, 넘으면 바로 내가 바로 커트하는 거였는데 유튜브에서 난 이게 처음 겪어보는 거였단 말이야. 굉장히 불특정 다수의 인간들한테. 근데 그 사람들의 인생을 내가 직접 추적하고 눈으로 보게 되고 목도하게 되니까 진짜 별거 없더라고, 실제로. 그러고 나니까 진짜로 화가 안 나게 되는, 이걸 내가 겪게 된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이게 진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옛날에 루신이 썼던 아큐정전에 보면 아큐가 정신승리라는 걸 하잖아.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긴 있어. 근데 약간 다른 거는 아큐는 상상 속에서 그 실체를 만들어냈다고 한다면 나는 실제로 그 실체를 눈으로 본 거지. 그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그걸 알고 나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이제 화낼 이유도 없구나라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는 이 현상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이 바로 적용은 되지 않겠지만 정말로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상처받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봐봐요. 절반 이상은 오히려 더 되게 보잘것없고 하찮고 동정이 가는 사람들일 거란 말이야. 그런 걸 알게 됐을 때 여러분들도 내가 말한 것처럼 그 절반에 여러분들의 겪는 스트레스의 절반 이상을 날려볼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역시도 누군가에게 그런 하찮은 사람들이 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지세요! <laughs>